안녕하세요, 허팝입니다. 오늘 허팝은 무엇을 할 거냐? 추석을 맞이해서 보이게 보이지 않게 허팝을 도와주시는 주변 분들에게 조그마한 선물을 다 드렸는데, 근데 곰곰이 드는 생각이 사실 허팝은 우리 시청자분들 더욱이
건물 4층에다가 엘리베이터가 없고 계단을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하루에만 택배가 엄청나게 오고 공포에 엄청난 그곳.
바로 허팝 연구소
근데 이제 허팝연구소 좀 있으면 이사를 갑니다.
택배 기사님에게 아주 좋은 소식이겠죠. <laughs> 제가 생각해도 정말 고생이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사가기 전에 그동안 택배 해주신다고 정말 고생 많으셨던 택배원분들을 위해서 추석 선물 드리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그리고 요즘은 새벽에 배송하는 시스템도 있던데 새벽에 배송하는 분에게는 한우 세트 지금 주문해서 선물로 드려보겠습니다. 아, 잠시만, 내가 주문을 해서 준다고? 그렇습니다. 이번 택배는 제가
택배 주문을 하고 그걸 가지고 오는 택배원에게
그 택배 물건을 선물로 드리는 겁니다. 과연 어떤 반응을 보일지 지금부터 확인 들어가 보겠습니다. 쿠땡에서 주문하려고 왔는데
보면은 2020 추석 있어요. 그래서 여기 가면은 선물 세트 가면은 우리 택배원분들은 귀한 분들이시니까
정육 고기를 드립시다. 근데 여기 보면 이거 냉동,
X, 냉동 X, 냉동 X.
밑에 보면은 이런 건 다 이미 품절이야. 품절, 품절. 그러나 이 와중에 찾아냈습니다. 냉장 등심 채끝 세트. 이야, 여기 사진 보세요. <laughs> 너무 맛있겠다.
이야, 이거 선물로 드려보겠습니다.
월요일 새벽 7시 전에 도착한대요. 자, 바로 구매.
내일 모레 추석이기 때문에 이제 배송을 해도 추석 전에 간다는 이제 보장이 없기 때문에 주문을 더 이상 안 받더라고요.
근데 지금 새벽 배송은 냉장 한우 세트 하나 남아있어가지고 지금 주문 들어가는데 잠시만, 지금 결제가 안 되고 있어. 제발 매진되지 마라. 자. 오, 됐다. 결제 완료했습니다. 아참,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낮에 택배 오시는 분들에게도 선물을 줘야지.
같이 좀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택배하시는 분들 안마 받으면서 열심히 건강도 챙기시기 바랍니다.
그렇지, 이거 하자. 오, 여기 지금
9월 28일 오전 7시 전까지 주문하면은 추석 전에 배송이 된다고 하고,
등심, 등심, 등심 1불. 아, 맛있겠다. 자, 지금 주문하고 있는데 메시지를 쓸 수 있다고 하네요.
엘리베이터 없는 4층인데 항상 계단 오르락 내리락 하시면서 주문한 물건 잘 전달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 챙기시고 안전운전 하세요. 오늘도 화이팅!
주문이 완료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택배원님. 지금 가지고 오신 택배물은 택배원님께 드리는 깜짝 선물입니다. 여기에 놓고 가지 마시고 챙겨가세요. 가지고 오신 택배물은 택배원님 것입니다. 4층까지 계단으로 항상 배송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추석 되길 바래요.
근데 택배원분께서 이거 보고는 약간 긴가민가 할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벨을 눌러볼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그냥 긴가민가 하다가 놓고 갈 것 같기도 한데.
이거 일단 택배 놓아놓는 곳 있거든요. 거기에 붙여놓고 상황을 지켜봅시다.
자, 지금 시간은 밤 10시 반입니다. 새벽 배송이 있기 때문에 새벽에 올 거예요.
여름에 습하고 덥고 했었어가지고 간식이 거의 녹더라고요. 그래서 다 없앴어요. 택배는 여기 놓아주세요. 여기 위에 이거를 이렇게 붙여놓을게요.
이야.
어? 안녕하세요 택배원님. 지금 가지고 오신 택배물은 택배원님께 드리는 깜짝 선물입니다. 아니 이럴 수가. 이게 내 거라고? 어떻게 해야 되지? 벨을 눌러봐야 되나? 지금 새벽 시간이라서 벨을 누르기도 좀 그런데 나중에 괜히 물건 못 받았다 하면 안 되니까 물건 여기 놔두고 가자.
물건 여기 놔두고 가자.
이럴 것만 같단 말이죠. 여기 카메라 있거든요. CCTV. 자, 저걸 실시간으로 내가 봐야 되나? 지금 실시간 상황입니다. 택배원이 올라와서 이 글을 보면 어떤 반응을 보일지 지켜봅시다.
새벽에 한번 오시고 내일 낮에 오시고 모레 낮에도 올 거거든요.
근데 이게 언제 올지 몰라.
이거 안 가지고 가고 그냥 놔두고 가면 안 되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계속 체크해봅시다.
자, 여러분들 잠시 한숨 자다가 일어났습니다.
새벽 배송 오시는 분들이 보통 보면은 새벽 2시부터 4시 사이 오거든요.
왜?
그럼 지금부터 2시간 동안 기다려봅시다. 아직 계단에 그 누구의 흔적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좀 더 기다려봅시다. 지금 시간
보통 새벽 2시에서 4시 사이에 오는데 아무래도 추석이 코앞이다 보니까 택배 물량이 많나 봅니다.
이러다가 나 밤 새는 거 아닌지 모르겠는데 좀 더 기다려볼게요. 누나 또 나왔어. 왜 하다가 뽀뽀할래? 자, 왔다. 자, 지금 택배원이 왔습니다. 지금 올라오다가 밑을 잠시 쳐다보는데 이게 3층, 4층 헷갈려. 자, 그리고 올라왔는데 허팝이 써놓은 글자를 안 보고 그냥 택배물을 놔두고 내려가면서 사진 인증샷을 찍고 내려가요. 아야, 가지고. 저기요.
아, 잠시만, 이거 저 드리려고 주문한 거여가지고요.
이거요? 네, 선물로 드리려고요. 고기예요, 고기. 네. 아, 감사합니다. 고생 많으신데. 네.
잘 드시기 바랍니다. 네.
이때 택배원님 얼굴이 땀범벅이었어요. 남들 다 자는 밤에 택배 하신다고 정말 고생이 많으셨는데 이때 이 선물을 드리니까 정말 갸우뚱 <laughs> 갸우뚱 하셨습니다. 그래서 또 이야기를 했지. 여기 건물이 엘리베이터가 없는데 우리는 4층인데 매일마다 영상 컨텐츠 찍는다고 엄청 무거운 것들 2년 내내 매일같이 하루도 안 빠지고 계단을 오르락내리락 했었는데 그것에 대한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이번에 추석 선물 한우 세트 선물을 주는데 오히려 주는 사람이 기분이 너무 좋았어. 부디 잘 드시기 바랍니다. 그거.
연구원들한테 준 고기보다 더 비싼 고기야. 우리 부모님한테 사준 고기보다 더 비싼 고기야.
그리고 이제 나는 잘 수 있다.
여러분들,
어둥아, 너 영상 욕심 너무 심한데. 자, 그럼 이어서 중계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아침인데요. 택배원분께서 양손에 하나씩 가지고 오고 있어요. 이거 하나는 드리는 거고 하나는 허팝연구소에서 촬영 소품이기 때문에, 자, 어떻게 될까? 지금 허팝이 써놓은 글을 봤어. 보고서는 지금 몸이 멈췄어. 이걸 가지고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지금 약간 고민하고 있는데 이때 이제 우리 연구원이 나갔습니다. 네, 설명을 하고 있어요. 이거 택배원님 드리려고 주문한 거다. 네, 저거는 이제 비타민이랑 오메가 세트. 그러니까 택배원 분께서 제가 써놓은 글이랑 택배 선물이랑 같이 인증샷을 찍어 가셨습니다.
자, 어쨌든 다음입니다. 자, 또 이제 낮에 택배원 분이 오셨는데 이 택배는 이제 또 저희 촬영 소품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드리는 게 아니었고 대신에 골드 키위를 준비했습니다. 이거 허팝이 써놓은 글을 지금 보고서 이 상자를 가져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지금 고민하고 있거든요. 자, 이때 또 우리 연구원이 나갔습니다. 그렇죠. 저기 저거 골드 키위 추석 선물로 드렸습니다. 아, 정말 고생이 많으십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또 택배원분이 오셨는데 이번에는 안마건이에요. 택배를 놓고 인증샷을 찍고 이제 가려고 하는 것 같은데, 그래서 우리 연구원이 또 나갔어요. 지금 가잖아요. 안돼 안돼, 빨리 붙잡아야지, 붙잡아야지. 그렇지 그렇지, 잡았습니다. 이때 이분이 연령이 거의 저희 아버지 또래셨던 것 같아요. 정말 안마건 정말 딱 적절한 선물이 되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입니다. 자, 저거 한우 세트 허팝이 써놓은 글을 봤어요. 자, 지금 갸우뚱갸우뚱하고 있고 지금 배송이 되었다고 이렇게 체크를 하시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저게 저한테 전화가 왔었어요.
예, 사장님, 가져가도 돼요?
아, 네네네. 택배원분에게 선물 드리려고 주문했던 거라서 가져가시면 됩니다. 선물입니다. 택배원님 드리려고 주문한 거예요. 가져가세요.
감사합니다, 사장님.
자, 이렇게 엄청 바쁜 추석 기간에 택배원분들.
2초 만에 감동시키기 mission success!
그러고 보면 우리 허팝 연구소는 엘리베이터가 없는 4층 건물인데 매일같이 하루도 안 빠지고 거의 모든 택배사에서 택배들이 끝없이 왔었습니다.
그래서 간식거리도 많이 챙겨드리고 했었는데 이번 기회에 추석 선물 세트 하나씩 다 드렸고요. 우리 택배원분들 안전운전 하시면서 즐거운 추석 맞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주변에 그 누군가에게 3초 만에 감동시킬 수 있는 방법이 또 뭐가 있을지 열심히 연구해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좋은 의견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메리메리 즐거운 추석 되세요.